수술에 대한 거부감이 크신 분들에게 적합하고 흉터와 긴 회복 기간이 부담이 되시는 모든 환자분들에게 환영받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 윤곽을 개선하고 싶어하는 젊은 여성분들에게도 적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술 후 흉터가 남지 않고 붓고 멍들거나 하는 다운타임이 최소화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진 피부를 확실하게 당겨주고 페이스 라인을 입체적으로 잡아주는 효과를 원하신다면 실리프팅이 효과적이며, 전체적인 피부 노화 개선 효과는 물론 피부 상태를 호전시키고 싶다면 레이저 리프팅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테슬리프팅은 360도 입체 돌기와 3D 입체 메쉬가 동반된 3세대 실리프팅 방법으로 녹는 성분의 PDO 실과 유착을 증강시키는 메쉬 구조가 결합이 되어 볼륨을 증대시키고 리프팅 유지기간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얼굴과 턱, 목 부분에 전반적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마, 앞볼, 팔자주름을 포함한 입주위 처짐, 턱선 늘어짐과 늘어난 목라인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면서 쓰는 물총의 원리와 비슷하다고 이해하시면 편한데요. 공기압을 이용하는 장비를 통하여 포도당과 히알루론산을 진피 깊숙한 곳까지 침투시켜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처짐, 볼과 턱선 라인이 처지는 경우에 해당 부위가 아니라 얼굴 외곽 쪽에 시술을 하여 시술 자국이 전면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처짐이 비대칭적으로 오는 경우 탄력 개선을 하면서 쉽게 비대칭되는 부위까지 교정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어리프팅의 경우 초기 3회 시술 이후에는 1년에 2회 정도 시술 받으시면 최상의 얼굴 탄력 상태를 유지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산타홍에서는 에어리프팅의 효과를 강화하고 좀 더 오래 유지시키기 위해 환자분 개개인의 얼굴 특성에 맞추어 초음파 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실리프팅, 스킨보톡스와 필러 등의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뉴테라 리프팅은 간단한 연고 마취만으로도 시술이 가능하며 지속기간도 6개월 이상으로 긴 유지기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붓기가 거의 없고 회복기간이 따로 없기 때문에 시술을 망설였던 분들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본원은 코러스트에서 공식 인정한 뉴테라 국내 최다 시술 인증 병원으로서 해외 의사 초청 세미나를 개최할 만큼 얼굴 리프팅 시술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장 상담부터 먼저 하는 타 병원과 달리 원장님과 세심하고 꼭 필요한 시술에 대해서 먼저 상담을 나누는 것이 특징이며, 획일화된 시술이 아닌 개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시술을 꼼꼼하게 진행하여 아름다운 이미지를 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